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마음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저희 집 뒷마당 모습인데요. 잔디를 깎은 지 이제 삼 주밖에 안 지났는데 잡초가 장난이 아니게 빼곡히 자라났어요. 여태 잔디를 더 관리를 안 했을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빠르게 빼곡히 잡초가 자란 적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신기하게 바라보다가 문득 몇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뜬금없이 무슨 잡초냐고요? 웃기게도 지금 이 뒷마당이 제 마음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잡초들이 내 마음의 근심, 걱정, 두려움, 원망들이고 뽑고 뽑아도 금세 다시 돋아나고 뽑아내는 속도보다 새로 돋아나는 게 훨씬 빠르고 또 거기다 뿌리가 깊으면 하나 뽑기도 엄청 힘든데 다 뽑아내는 게 과연 가능하기는 한 건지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다 결국에 다 뽑아내버리면 혹시나 아무 감정도 느끼지 못하는 사이코패스가 되는 건 아니야 라는 엉뚱한 생각도 들었어요. 마지막에 산으로 가죠. 그런데 저기 잡초들을 보시면 특이한 게 또 특정 부분은 비어 있거든요. 어떤 각도에서 보면 하트 모양인 거예요. 그래서 또 웃기게도 저건 내 안에 고요한 자아의 공간이 아닐까? 에고가 침범하지 못하는 신성한 공간? 그걸 찾으라는 메시지인가? 하는 황당한 생각도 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생각은 잡초들도 살고 싶다고 저렇게 악착같이 꾸역꾸역 자라나는데 잡초들보다 훨씬 가진 것도 많고 살아야 하는 이유도 많은 나는 왜 이렇게 나약하게 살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 솔직히 최근 정신적으로 많이 무기력하게 지내다가 조금 더 안 좋은 단계로 내려가려고 하다가 지금 극복하려고 이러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아기 낳고 며칠 지나자마자 올해 첫날부터 집 배관 문제 때문에 물도 제대로 못 쓰고 첫째 아들이랑 신생아 둘째 데리고 고생하기도 했지만 그것보다 더 힘들었던 건 제가 출산하고 조리하는 그 며칠 동안 전 남편이
아들을 데리고 있으면서 아이의 정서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일을 해서 큰 충격을 받고 한 몇 주는 잘 먹지도 못했고 최근 이 주 전부터는 갑자기 폭식하는 경향까지 생겼어요. 전문가도 아이에게 영향이 간다고 하는데도 아이의 삶보다 자신의 삶이 더 중요한 사람, 나만 이렇게 아이들에게 미안하고 또 걱정돼서 죽을 것 같고 그렇다고 호주에서는 법적 제재를 가하기도 어려워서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멘탈을 단단히 붙잡지 않으면 정말 귀에 꽃까지 꼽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게다가 출산하고 아이를 보느라 정말 눈만 감으면 일 분 안에 잠에 빠져버려서 명상이고 뭐고 할 여유가 전혀 없다 보니까 확실히 정신적으로도 영향이 있고 당연히 정신이 약해지니까 신체적으로도 무기력해져서 어느샌가 제 입에서 힘들어서 미치겠다 혹은 피곤해 죽겠다라는 말을 뱉고 있더라고요.
근데 말에는 힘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계속 무의식적으로 빨리 이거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또는 너무 피곤해서 힘들다고 계속 생각하고 있고, 또 아이 낳은 지 두 달도 안 되었는데 막 지금이라도 애를 맡기고 생업전선에 뛰어들어야 될 것만 같은 압박감도 컸어요. 그런데 이것들을 알아차리는 순간, 아, 이래서 내 마음이 요즘 이렇게 답답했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고 생각을 전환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내 체력은 충분하고 시간은 넉넉하니까 조급해할 필요 없다고요. 잡초만 보더라도 이렇게 잡초를 보고 있으면 답답하다가도 시선을 조금만 움직여서 하늘을 보면 맑은 하늘, 초록색 나무, 상쾌한 바람, 지저귀는 새소리를 들으면 바로 평온해지는 것처럼 부정적인 생각을 자각하고 전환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에는 힘이 있다고 했잖아요. 일단 이렇게 털어내자 라고 말을 뱉으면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기점으로 마음을 다시 다잡고 털어내 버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며 선포하고 있어요. 이렇게 털어내고 이제 딱 내려놓으려고요. 그래서 다음으로 겸사겸사 말하고 싶은 것은요. 결혼 생각은 있지만 아직 미혼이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뻔한 이야기지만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예요. 생판 남인 사람과 내가 살아온 날보다 더 많은 남은 생을 함께해야 하는 결혼이라는 결정을 하는데 대부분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살다 보니 서로 안 맞음을 알고 싸우고 지지고 볶다가 결국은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계속 행복하지도 않은 결혼 생활을 유지해가면서 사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특히나 연애할 때부터 잘 맞지 않았는데도 결혼을 하게 되면 열의 아홉은 지옥으로 가는 급행열차를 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아닌데 나는 지금 행복한데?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기혼분들은 아마도 전생에 나라를 구했거나 로또 일 등 당첨된 것보다 운이 좋은 거라고 봐요. 그래서 요점은 결혼은 정말 신중하게 고민하고 따져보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고 나와 맞는 사람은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를 반드시 생각해 봐야 돼요. 특히 연인과 언쟁이 있을 때 상대는 어떤 모습인지 어떤 방식으로 푸는지를 반드시 봐야 해요. 특히 상대에게 공감 능력이 있는지 여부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즐겨 듣는 유튜브 중에 박상미 심리상담가 분의 채널이 있는데 최근 영상에서 똑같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거기서 또 하는 말이 상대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요거 하나 단점이다, 혹은 안 맞는다 라고 하는데 알고 보면 그거 하나가 결혼하면 정말 큰 문제가 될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제 생각을 덧붙여서 예를 들어보자면 연인이 기분이 상했을 때 가끔씩 욱해서 욕을 한다던가 술을 마시고 안 좋은 주사가 있다던가 돈 씀씀이가 크다던가 혹은 그 반대라던가 하는 연애할 때는 자칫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요.
그리고 또 연애할 때는 몰랐다가 결혼하니까 달라졌다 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조금 오래 만나다 보면 떡잎은 보이더라고요. 콩깍지가 씌어 있어서 몰랐을 뿐이지. 그리고 또 고려해야 할 것은 자라온 환경인데요. 이것도 반드시 영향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혼 가정에서 자랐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사랑을 받았고 가정교육을 올바르게 받고 바르게 자란 경우에는 괜찮지만 누가 봐도 막장 부모 밑에서 자랐고 형제 자매들의 삶 또한 막장이라면 아무리 내 연인이 정상적으로 보이더라도 결혼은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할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 있는 사람이면 주변에 어울리는 사람들 또한 비슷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결혼 생활은 그렇지 않을 거야. 어려운 상황이 와도 우리는 서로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고 결혼을 강행하시는 분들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별 고민 없이 지금 결혼할 나이니까 지금 하지 못하면 못할 것 같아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한 말을 반드시 마음속에 새기고 또 새겨서 인생의 큰 고난 하나는 굳이 겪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럼 오늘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살짝 다른 얘기로 잠깐 빠지자면 잡초를 보고 또 들었던 생각이 쟤네들도 참 억울하겠다. 쟤들 입장에서는 잔디건 잡초건 똑같은 풀인데 인간들은 자기들만 그렇게 못 죽여서 안달이니 참 억울하겠다. 인간들이 정해놓은 관념 속에 아무 죄 없는 잡초들이 희생되고 있구나라는 생각한 적도 있어요.